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는 계속해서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있습니다. 한 세 번째 소개해 주시는 말씀 중에 오늘 예수님은 여호와의 종으로 이 땅에 오실 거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주의 뜻을 따라 살아나가시는 분일 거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50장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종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날마다, 아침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는데 하나님은 그에게 첫 번째로 학자의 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셔서 내가 곤고한 자로 말을 어떻게 도와줄까 알게 하셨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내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셨다. 그렇게 오늘 4절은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 예수님에게 학자의 혀를 주셨습니다. 학자의 혀라고 할 때 이 학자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그냥 많이 배운 사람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도 제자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정확한 모습이 되겠어요. 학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입니다. 제자. 다른 사람들을 또 가르쳐야죠. 그러므로 이 종, 오늘 말씀드리게 되는 제자, 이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에게는 주인이 있고 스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의 말을 듣고 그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그것을 실천하는 그러한 사람을 우리가 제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고 특별히 예능 같은 전문직을 하는 사람들은 난 누구의 제자입니다 라고 하는 걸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학자의 혀 그랬을 때 그건 제자의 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이고, 그러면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무슨 말을 하게 하셨느냐라고 했을 때 부활 첫째 주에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는 살리는 말입니다. 살리는 말. 오늘 예수님은 말씀으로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본인 자신이 갈릴리 시골에서 사셨지만 예수님의 말을 듣고 살지 않는 사람이 없었어요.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메시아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가 입을 열어 말할 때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영적으로 귀신이 물러갔습니다. 자연적으로는 광풍이 불던 바다가 예수님의 말로 잠잠해졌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학자의 혀를 가지고 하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9절은 29절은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서기관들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지만 보통 서기관들하고는 다르다. 권세가 있다. 권위가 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 그대로 학자의 혀를 가지고 사람도 만나고 죽은 자도 살리고 자연도 잠잠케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태복음 7장 29절의 말씀처럼 권세가 있다고 하는 건 권위 있게 말씀하셨고 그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셨음을 우리 가운데 일러주시고 있습니다. 또 하나 오늘 중요한 단어를 하나 소개한다면 곤고한 자라고 하는 말씀을 4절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곤고하다는 건 말 그대로 곤고한 사람, 피곤한 사람입니다. 지친 사람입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러한 이들에게, 곤고한 자에게 말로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위로의 말을 할 때 사람들이 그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습니다. 포기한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희망을 가졌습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다 생기가 솟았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다시 소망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서 말씀하시되 많은 지치고 힘들고 곤고한 사람들이 힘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하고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말한다 그러면 논리 있게 말하는 걸 생각하시는데 논리 있게 말하기보다 살리는 말을 하셨고 지친 자를 일으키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결과는 위로와 소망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종으로 학자의 혀를 구했고 아침마다 그 일을 이루어 갔다면 오늘도 우리 당연히 부활하신 주님 내게 오셔서 학자의 혀를 주세요. 학자의 혀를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학자의 혀로 모든 말을 이루어가게 해주십시오.
지나간 날들 어떻게 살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사야를 읽으면 이사야 6장에 보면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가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나 죄인이에요. 하나님 저 혀가 부족합니다. 이 혀가 부족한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깨닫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사야 6장을 읽으셨을 때 입술을 숯불로 지져서 정결케 하십니다. 내가 너의 모든 입술로 행하는 일에 은혜가 있게 하겠다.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여자가 아무리 화장을 안 해도 입술에 화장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술이 부정하고 입술이 죄가 많고 그래서 입술을 먼저 덮는다는 그러한 우스갯소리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입술에 숯불로 지져서 정결케 해주심으로 우리의 삶이 파수꾼의 입이 되게 하시고 그 입술을 지키게 해주시고 그 입술로 학자와 같이 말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합시다. 시편 120편 2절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시옵소서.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이 혀의 권세라면 오늘도 하나님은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말에 학자의 혀를 주십니다. 제자의 말이 되게 하시길 원하시고, 네가 선포하는 그 말이 예수님이 말씀처럼 사람을 살리는 말, 지치고 힘들고 곤고한 자들에게 힘과 소망과 능력이 되는 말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복된 사명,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 예수님의 종, 주님의 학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학자는 그의 목소리를 청종한다라고 하는 말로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다라고 하는 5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학자는 아침마다 귀를 깨우쳐 알아들어야 합니다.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들어야 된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학자가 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은 이미 가르침을 배웠기 때문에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의 특징은, 학자의 특징은 가르침을 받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그걸 청종이라고 하는 말로 쓰고, 그 청종을 한 사람은 순종해야 됩니다. 귀를 열어 하나님께 복종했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요, 특별한 귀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늘의 음성을 먼저 들으셨고 아침마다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4절은 반복되는 말씀이에요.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시사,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활동하기 전에 아침에 매일같이 우리가 세븐업이라고 하는 말을 쓴다면 아침마다 일어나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입니다. 눈이 떠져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떠집니다. 아, 오늘 내가 하루 이제 사는구나. 그러면 귀를 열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5절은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을 듣는 사람은 거역도 할 필요도 없지만 뒤로 물러갈 필요도 없이 온전히 청종한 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말 중에 하나님이 귀를 우리에게 두 개 주셨는데 그 귀를 앞을 향하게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 소리는요, 그 모습은요, 하나님이 괜히 우리 귀를 이렇게 앞을 향하게 만드신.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들려주고 싶은 말씀은 뒤에서 하는 소리는 듣지 말라는 소리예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해오시면서 뒷담화 때문에 마음 아파하십니다. 요즘 애들은 악플 때문에 고통당합니다. 그건 아주 악하기로 작정하고 악의적인 비방을 하는 죽이는 독입니다. 궤변입니다. 자기 논리, 자기 주장에 꽉 차서 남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악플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그런 건 잘 모르더라도 우리는 참 뒤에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무 마음 쓰지 마셔야 되는 건 하나님의 귀를 앞에서 들려오는 소리만 듣게 만드셨다, 이렇게 믿으시고 뒤에서 뭐라고 하는 사람은 일일이 대응하지 마십시오. 그게 오늘도 우리가 사는 길이고 제자의 삶. 제자는 선생님의 목소리만 듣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 흘러가는 풍문 듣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소문 듣고 마음 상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듣고 오늘도 힘을 얻고 내가 가야 할 길을 알고 물러가지 않으며 충성한다고 할 때 내가 하나님 들려주시는 말씀을 거역하지도 아니하고 어떻게 뒤로 물러가지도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이 귀가 열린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오늘 이사야가 예수님을 예언할 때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은 내 귀가 열린 분이다 라고 했을 때 그 얘기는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목숨 바쳐 십자가를 지심으로 오늘도 부활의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늘 중요한 가로 열고 무슨 얘기했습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그 얘기는 예수님께서 당신도 그렇게 사셨지만 너희들도 학자의 귀를 가지고 이제 내가 너희에게 들려주는 말을 주의하여 들으라.
그래서 잠언이 우리에게 지혜를 줄 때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귀를 기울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을 야고보서는 1장 21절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영혼을 능히 구원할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온유한 마음이 옥토고 오늘 좋은 못자리가 뿌려지고 거기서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죽으시지도 않았겠지만 부활도 없었겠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지도 못했겠죠. 오늘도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귀를 열고 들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의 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였습니다. 메시아의 귀는 끝까지 그 말씀만을 청종했고 순종했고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까지 그 길에 순종하셨으므로 죽으셨고 오늘도 죽은 이후에 부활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여러분, 귀를 깨우쳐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해달라고 할 때 우리 죽을 때까지 배우는 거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의 음성을 듣는 거고 오늘도 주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뒤로 물러가지 않고 잘 듣고 따를 때에 우리는 그 일을 제자다, 사명자다, 넌 내 뜻을 알고 내 뜻대로 사는 자구나 말씀해 주실 겁니다. 살면서 여러 가지 흑암의 일들이 10절에 보면 흑암 중에라고 하는 말이 어두움의 일들이 옵니다. 어두울 때는요 안 보여요. 그러면 소리가 들리면 그 소리를 듣고 가면 그게 빛이 되고 그 삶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흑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노예로 팔려가도 감옥에 붙잡혀가도 학자의 귀를 가지고 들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세상 사람의 얘기 듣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따라서 몸을 바꾸고 세상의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죄악된 세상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하나 붙잡고 그 말씀 듣고 살아나갈 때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어린 사무엘이지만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엘리 제사장이 얘기하는 줄 알고 두어 번 엘리 제사장한테 갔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그러나 그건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들려주셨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사무엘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명 잘 감당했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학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사람이 선생 음성을 듣고 그 선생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많은 분들이 우리 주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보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소리 소문들이 많습니까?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시비를 따지는 세상에 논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러한 가운데 예수님은 세상의 소리를 듣고 거기에 중지를 모아 민주의 모든 왕으로서의 삶을 이루신 분이 아니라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나갈 때, 이사야는 53장에 그런 표현을 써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잠잠한 양같이 도주전에 설교한 침묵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바뀌는 것이 아니라 머리 숙여 여호와의 종의 도를 이루어 가시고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오늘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겼습니다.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기셨습니다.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얼굴을 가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마 우리 같으면 왜 때려? 왜 뽑아? 네가 뭔데 나한테 침을 뱉어? 그러고 따졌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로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고난의 길을 가셨고 순종하셨습니다. 메시아는 이 땅에 뺨을 내주고 등을 내주고 얼굴을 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으로, 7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럽지도 않고 내가 수치도 당하지 않는다. 내 얼굴이 부싯돌같이 굳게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자존심 없는 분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우리가 자존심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요, 벌거벗김을 당하고 수염을 뽑히고 매를 맞고 그리고 침뱉음을 당하시면서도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 오직 하나님의 말 학자의 혀, 하나님의 말씀 학자의 귀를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뒤에서 하는 얘기, 그거 오해잖아요. 그거 한 다리 걸러서 들려온 풍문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냥 부들부들 떨고 마음 상하고 기도가 중단되고, 그죠? 그러나 예수님은 또 얘기할게요. 수염이 뽑히고 등을 침뱉음을 당하고 이런저런 일들을 만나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신이 가신 그 길을 가시면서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신다라는 믿음으로 충성하셨습니다. 여러분, 학자는 한 가지에 충성하는 자입니다. 그 얼굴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모습을 소개해 드린다면 첫째는 혀, 두 번째는 귀, 세 번째는 그의 얼굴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종의 얼굴을 부싯돌이라는 말로 하죠. 아주 단단한 돌 아닙니까? 그렇다면 부싯돌 되었다고 하는 얘기는 뭐야? 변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무슨 말을 들으면요, 낯부터 바뀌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걸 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어떤 고난과 박해가 와도 그걸 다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순교하는 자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된 것처럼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을 승리하셨습니다. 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사야가 이렇게 예언한 그대로 사셨음에도, 야, 예수님 정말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그대로 어떻게 그렇게 사셨을까? 오늘 마지막 결론은 이렇게 기록하시고 있네요. 8절 말씀에 보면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다. 아마 예수님은 이거 하나로 의의 삶을 이루어 나가셨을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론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 읽어드리지 않습니다만 나를 괴롭히는 자들은 마지막에 가서 어떻게 됩니까? 옷같이 좀 먹을 거고 벌레 먹고 다 없어져 버릴 거란 말이죠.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사람들 들이다 보니까 그 옷이 다 좀먹은 옷이고 그들이 다 헤어진 삶을 산다고 한다면 오늘 옷 뺏김 당하시고 허리에 칼창 다 맞으시고 다 고난당하시고 오늘 죽으셨지만 주님은 발가벗김을 당한 것 같지만 수치로 여기지 아니하실 때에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도 영적 당당함으로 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말을 배웠어요. 그래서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 8장 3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롭다고 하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누가 나를 정죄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는 우편에 계신 자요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렇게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 8장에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다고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감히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그 뒤에서 뭐라 그러는 소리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데 우리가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진보다 보수다 요즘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특별히 교통사고 날 때 목소리 적은 사람 진대요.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한 주간 동안 뭐 정치하는 사람들 떠들어댑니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고백하는 건 뭐예요? 세상이 떠든다고 세상이 의견대로 이루어집니까? 오늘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지혜를 주실 때, 깨닫게 하실 때, 여러분, 학자의 혀로 말하는 사람 예수님이십니다. 듣고 아침마다 묵상하고 세븐업해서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말을 외칠 때 오늘 그 듣는 그이의 삶 속에 하나님이 영광을 이루어 가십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교회라고 하는 한 해의 표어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특별히 고난 가운데 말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분이 계시다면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도 저렇게 고난의 과정을 다 겪고 부활하셨다라고 할 때 오늘도 여호와의 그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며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는 노인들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살 날보다 정말 하나님께 갈 날이 멀지 않았담을 생각할 때마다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학자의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너무 걱정 근심 소리 듣지 마세요. 이제 내가 자꾸 불평하는 사람들, 아, 그 사람 이제 만나지 말아야 되겠다. 그 정도는 내가 안 만나면 안 만나는 거 아닙니까? 괜히 만나가지고 마음만 상하고, 괜히 만나가지고 분열과 싸움을 일으키고 라고 했을 때 세상의 많은 소리보다 만날 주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그 말씀을 순종 청종하십시오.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복입니다. 그러면 예수님만 만나고 어떻게 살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시면 되죠. 이 땅에 오셔서 곤고한 자들을 위로해 주며 소망 주는 말.
저 사람 바뀌었어? 그랬을 때 부활 이후의 삶은 뭡니까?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곤고한 자를 도와주고 구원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와 소망을 받는다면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사랑하는 형제 이웃들이 위로와 소망을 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입, 여호와의 귀, 여호와의 얼굴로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의롭다 하신 그 예수님이 나와 가까이, 아니 함께 하신다, 그렇게 믿으시고 오늘도 믿음 안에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나가는 학자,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나의 목자 되신 주님, 주님이 한 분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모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누리게 됐습니다. 오늘도 고난당하는 종을 예언한 이사야의 음성을 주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실 터인데 그 오시는 예수님이 학자의 혀, 학자의 귀, 또 학자의 얼굴을 가지고 오신다고 말씀해 주시더니 그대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셨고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의롭다 하시니 우리 가운데 함께 하니 주님, 우리들도 이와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에 권세 주시고 들을 길을 가려 듣게 하여 주시고 얼굴이 부싯돌처럼 변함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동안 모욕과 비난과 억측과 악플에 시달렸다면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 실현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정말 빛나는 얼굴로 살아나가는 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세상을 나갑니다. 흑암을 뚫고 나가 하나님의 모습대로 살게 해주시고 어려움 가운데도 묵묵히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성도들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영적으로 당당하게 살고 싶습니다. 말에 권세가 있게 하시고 들음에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얼굴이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헌금 드립시다.